오늘은 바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. 제가 방송을 하면서 가장 답답한 연애 상담 중에 하나인데, 상대방이 바람을 폈는데 그래도 이 사람이 좋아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진짜 제 지인이었으면 욕이라도 한 트럭 하면서 정신 차리라고 말해주고 싶지만 저의 소중한 시청자이기에 제 성격상 그렇게까지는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영상으로나마 이런 분들에게 말씀을 드릴까 해요. 우선 그 사람을 계속 만나고 상대방이 다시 바람을 안 피우고가 문제가 아니에요. 가장 중요한 건 두 사람 사이에 신뢰가 깨졌다는 거예요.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연인 사이에 신뢰가 깨지고 의심이 생기기 시작하면 이 의심은 집착을 만들고 이 집착은 걷잡을 수 없이 이별로 직행하게 만들어요. 과연 본인이 그 사람과 계속 만난다고 해도 예전처럼 잘 만날 수 있을까요? 저는 절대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. 상대방은 한번 바람핀 전과가 있기 때문에 본인은 항상 상대방을 의심하기 시작할 거예요. 단 일 분이라도 연락이 안 되면 얘가 또 바람을 피나? 라며 온갖 상상의 나래를 펼치며 상대방에게 미친 듯이 집착을 하는 거죠. 이때부터는 상대방이 바람을 피우고 안 피우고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아요. 그냥 내가 하고 있는 이 연애가 불안하니까 상대방을 믿지 못하는 거죠. 여러분들이 원하시던 연애가 이런 연애였나요? 연애는 서로 좋아하는 두 사람이 만나서 행복해지려고 하는 거예요. 근데 현재의 본인은 행복하다고 느끼시나요? 여러분들이 그 사람을 못 놓는 건 정 때문이란 걸 누구보다 잘 알아요. 연인 사이에 정이란 게 생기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헤어지고 싶어도 그 사람을 쉽게 못 놓거든요. 그래서 정이 무섭다는 거예요. 그렇지만 뭐든지 처음이 어렵고 그 다음 두 번, 세 번은 쉽다고 한 번 바람핀 사람은 또다시 바람필 확률이 높아요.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건 연애가 아니라 내가 버린 쓰레기를 본인이 직접 집으로 다시 들고 들어온 거랑 다를 게 없어요. 이런 사람한테 기회를 줄 바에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기는 게 더 나아요. 그리고 바람핀 상대방을 본인이 다시 허락하는 순간 상대방은 과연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? 아, 이제는 잘해야겠다? 이건 말도 안 되는 생각이에요. 반대로 어? 얘는 내가 바람을 펴도 다시 받아주네? 라고 생각을 할 확률이 훨씬 높아요. 제발 자기 자신을 쓰레기통으로 만들지 마세요. 그런 사람과 생긴 정 따위는 그냥 갖다 버리세요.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연애는 딱 자기 수준에 맞게 하게 되어 있어요. 그 사람과 헤어지면 상대방은 잘 먹고 잘 살 것 같죠? 절대 아니에요. 상대방이 본인에게 한 것처럼 다른 사람에게 똑같은 상처를 받게 될 거예요. 인과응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. 제발 이 영상 보고 정신 좀 차리셨으면 좋겠어요. 그 사람보다 좋은 사람은 이 세상에 차고 넘쳐요. 좋았던 추억들과 기억들로 쓰레기를 합리화하며 재활용하려고 하지 마세요. 아무리 그 사람과의 좋은 추억과 기억이 많으면 뭐할까요? 결국 바람을 핀 순간부터 그 사람은 재활용도 안 되는 쓰레기일 뿐이에요.
내가 더 이상 이 사람을 믿고 신뢰하지 못하는데 이게 무슨 사랑이에요. 이런 연애를 끌고 가봤자 상처받는 건 본인밖에 없어요. 그리고 복수? 복수라는 단어도 아까워요. 어차피 바람핀 상대에게는 무슨 소리를 해도 안 들려요. 그냥 그 사람보다 좋은 사람 만나면 되는 거예요. 보란 듯이 다른 사람과 행복하게 잘 만나면 그제서야 자기가 좋은 사람을 놓친 걸 알아요. 상대방은 본인이라는 좋은 사람을 놓쳤으니 제 발로 복을 찬 것과 다를 게 없어요. 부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제발 정신 좀 차리시고 자기 자신을 쓰레기통으로 만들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